이천이십이 년 자, 십일월 고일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사 차 방정식이요. 자, 실근과 허근을 모두 갖도록 하는 자연수 K값을 구하시오. 여러분, 주어진 식 보니까 자, 바로 공통 부분 보이시죠? 이거 치환을 하셔야 되겠지. 그래서 x제곱 자, 더하기 케이엑스를 자, t라고 한번 치환해 봅시다. 자, 그럼 주어진 식은요. t 플러스 이, t 플러스 육 더하기 삼은 영이 되죠. 자, 그럼 t의 제곱 더하기 어, 팔 티 더하기 십오는 영이 되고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시죠? 자, t 더하기 어, 삼 그리고 t 더하기 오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자, 그럼 t 플러스 삼이 영이거나 자, t 플러스 오가 영이 되면 되겠죠. 그 원래식으로 되돌려 주시면은 자, x제곱 더하기 자, 케이엑스 더하기 삼이 영이거나 자, x제곱 더하기 케이엑스 더하기 오가 영이 되면 되겠죠. 자, 여러분, 자, 만약에 두 개 중에서 하나가 허근을 갖는다 하면 얘가 만약 허근을 갖는다 칩시다. 그럼 여기서 실근을 갖는 거죠. 자, 여기서 허근을 가지면 여기서 실근을 갖습니다. 여러분, 이 이 차 방정식이 실근하고 허근을 동시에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우리는 자, 요 아이의 자, 왼쪽에 있는 요 녀석의 판별식을 디원이라 할게요. 자, 이 녀석의 판별식을 어, 디투라고 합시다. 자, 그럼 이제 판별식 계산해 보시면은 케이제곱 마이너스 십이 되죠. 자, 이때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되는데 자, 첫 번째가 뭡니까? 자, 여기서 만약에 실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자, 판별식 디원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것이고요. 자, 그럼 여기 실근이니까 얘는 허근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디투는 어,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럼 반대로 자, 반대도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식에서 허근이 나온다라고 하면 자, 두 번째 식에서는 어, 실근이 나와야 합니다. 자, 그럼 디원 대입을 해주시면은 자, 케이제곱은요. 자, 십보다 크거나 같다 되고요. 자, 이때는 케이제곱이 이십보다 작다가 되겠네요. 그러면 공통 범위를 구해주시면은 자, 여러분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자, 문제에서 케이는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케이는 사가 사밖에 성립하지 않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한번 보시면은 자, 디원이 영보다 작다 그러면 케이 제곱이 십보다 작다는 소리죠. 자, 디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소리든 케이제곱이 이십보다 크거나 같다는 소리인데 여러분 이거 동시에 만족하는 거 있습니까? 케이제곱이 십이보다 작고 자, 그리고 케이제곱이 이십보다 크거나 같은 거 공통범위 없죠. 예, 십이는 여기 있고요. 자, 이십은 여기 있기 때문에 공통 부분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건 성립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연수 케이는 사밖에 없네요.